안녕하세요. 즐거운최작가입니다. 아, 저는 세계 곳곳의 아름다운 식물과 함께하는 삶을 살고 있는데요. 어, 저도 처음에는 식물에 대해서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요즘에 식물 연구를 하고 또 채집을 하고 또 집에서 키워보면서 식물의 아름다움에 푹 빠지곤, 어, 빠지게 됐습니다. 아, 지금 보시는 건, 보이시는 건 도토리 나무죠. 도토리 나무인데요. 가을에면 이렇게 도토리들이 열려서 땅으로 떨어지고 이렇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곤 합니다. 자, 지금 여기 보시면 이곳에도 이렇게 도토리들이 비를 맞고 예쁘게 떨어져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식물학자로서 도토리에 대한 어원에 대해 또 말씀을 드리면요. 여러분들이 이 도토리가 어떻게 해서 도토리라는 이름이 되었을까 많이 궁금해 하셨을 텐데요. 어, 제가 연구해 본 결과에 의하면 청나라 때 한 농부가 어, 여러 가지 버섯도 채취하고 또 더덕, 도라지 이런 거를 채취를 하다가 어느 날 이렇게 동글동글한 이 열매를 봤습니다. 근데 이게 밤은 아니고 이게 뭘까 너무 궁금했는데요. 도대체 이 열매의 이름이 뭘까 상당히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그 농부가 직접 이 도토리를 따서 시장에 내다 팔기 시작을 했는데요. 음, 이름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동글동글한 열매입니다 하고 팔았는데 사람들이 처음엔 사다가 어, 손님들이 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농부가 할 수 없이 떠리로 팔게 됐죠. 이 도토리를 시장에서 해질 무렵에 이제 집에 가야 하니까 떠리로 팔게 됐는데요. 그 모습을 본 이 농부의 친구가 와서 너 이거 뭐하니? 너 지금 뭐하고 있니? 그러길래 아, 난 이 열매를 떠리로 팔아. 그랬더니 그 친구가 또 떠리로? 또 떠리? 아이고, 또 떠리. 그 순간 이 농부는 이 도토리를 보면서 무릎을 쳤습니다. 그래, 이 열매의 이름은 또떠리, 또떠리야. 이렇게 해서 청나라 때부터 또떠리, 또떠리, 또떠리 하다가 결국 많은 세월이 흘러 오늘날 도토리라고 불려지게 됐다는 그런 유래를 제가 어딘가에서 들었는데요. 뭐 믿을만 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저라면 믿겠습니다. 아, 이 도토리의 친구로 재떨이가 있는데요. 재떨이의 어원은 제가 나중에 또 알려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이 도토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도토리의 어원은 어, 이걸 싸게 판다, 떠리로. 그랬더니 친구가 또 떠리로, 또 떠리. 네, 이렇게 해서 또 떠리가 도토리가 되었다는 아름다운 슬픈 이야기였습니다. 자, 이 도토리는 이곳에 있는 다람쥐와 청솔모들에게 주도, 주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른 식물을 연구하러 가보겠습니다. 이상 즐거운 제작가였습니다. 감사합니다.